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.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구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. 주님께서는 세상을 향하여 던지는 말씀은 언제나 새롭습니다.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자 하는 믿음이 있다면 충분히 수용할 수 있는 것이지요. 그리고 순종할 때에 일상생활 중에는 얻는 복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마음의 평안을 주십니다. 두 번째는 기쁨도 주십니다. 세 번째는 살아가는 재미가 더합니다. 주님께서 주시는 기준을 갖고 살아가는 믿음의 용사입니다.